손에 들고 있는 거 그거 격파 아니에요, 저거?
자, 쭉 오세요. 차렷.
네!
자, 오늘 건도, 건도, 건도.
건도?
요거 좀 촬영 좀 해서.
제발 나.
자, 건도 품증 수여식이 있, 있겠습니다. 황재현 일로 오세요. 재현이.
우와!
재현이 여기 오세요.
격파일 것 같아.
자, 박수. 걸어오면 관장님도 걸어오면 돼요. 자, 일품 합격. 박건도 나오세요. 걸어오세요. 박수. 혜성이 박수.
짝짝짝 참 잘했어요.
음. 자,
잘해.
음, 본관원은 수련 과정을 성실히 수행하고 노력하여 국기원 승품단 심사에 뛰어난 기량을 발휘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하였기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일품 박건도 축하합니다.
오케이.
박수. <laughs> 축하해요. 마음에 듭니까? 네, 엄마 안녕. 나 합격했어.
했어요.
<laughs> 출발. 가다 보세요. 남의 태권정자.
네,
편히 앉으세요.
네.
음. 바로 재현아, 엄마가 보고 있다. 엄마 안녕. <laughs> 자, 오늘은 겨루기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겨루기는 헤드헌터. 지금 저희 헤드, 머리 보호대와 몸통 보호대, 손 보호대 이렇게 착용하고 머리를 먼저 맞추는 사람이 승리하는 경기 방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전 그동안 뭐예요?
시간이
재현이 여기 앉으세요.
시간이 별로 없는 이 정도면
응원하는 거예요, 건우야.
저요?
응.
네.
잘할 수 있지, 응원?
저도 네.
오케이. 자, 이제 어, 차례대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건도 일로 오세요.
아, 제발 나나.
아, 내가 한번 기절해볼까?
자, 혜성이, 형이 일어서 먼저 나오세요.
안 하니까 맨날 안 좋아.
올라오세요. 자, 장비 착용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없다.
보자. 헬멧 먼저 하나 착용시켜 주세요.
와, 관장님, 이거 쓰는 거 오랜만이네요.
응. 맞지? 자, 턱, 턱부터, 턱부터 넣고, 그 다음 하고, 그 다음 몸통 보호대가 일로 오세요.
자,
팔 넣고, 어, 어.
형이
하늘 아래에서 놀.
넣고,
와, 와, 잠깐만.
와.
넣고, 그 다음 글러브.
나한테는 제일 큰 것 같다.
나 기절 한번 해보고 싶어.
응, 다 됐어.
기절을 하면 진짜 붙어보고 싶다.
관장님, 관장님,
기다리세요.
네.
얼른 와.
나 치과에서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마취 마취해가지고 나 기절했어.
손 넣고.
진짜 안 아파?
깊숙하게 넣어야지.
당연하게 나 총이 아닌데 그냥 연기 마셔가지고.
그러니까 근데 아 그냥 아 그 바로 기절하니까 주사 맞으면 안 아파?
수학이 봐봐.
어, 안 아프지. 자고 있는데 누가 때리면 아프겠지.
그러니까 아프지 당연히.
손 넣고. 그렇지, 꽉 넣어야지. 꽉 넣고.
자고 있는데 꿈나라에서 누가 때리면 그 꿈을 꿔.
어, 누가 때리면 꿈을 꾸겠지만,
그 다음 누구야?
내가 때리면
응.
어, 그런 느낌, 어, 느낌은 안 나겠지만,
그 다음 양건호하고, 아, 양정호하고, 양정호 나오세요. 민성이 나오세요.
날 죽이려고 했어요.
자, 두 사람 올라와.
나의 숨을 막게 해가지고 누구?
마주보고.
마취해주고 그런데
어, 두 사람은 준비하고 있어요.
파괴한
정호랑 민성이.
자, 경기 잘 보세요. 양건호 경기 보세요.
네.
자, 마주보고. 차렷. 경례. 바로. 겨루기 준비. 자, 규칙은 발로 머리를 맞추면은 이기는 겁니다. 두 번을 누가 먼저 맞추나. 알겠습니까?
발로면은 왜
자, 마주보고. 자, 겨루기 준비. 왜?
두 번 살 때까지 안 끝나요.
네, 안 끝납니다. 머리 맞춰야 끝납니다. 두 번을 맞춰야 돼요. 시작!
아무나 이겨라.
황재현 조심하고 내려가세요. 앉으세요.
민성이 일로 와봐.
한 번 맞췄어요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맞춰야 돼.
아무나.
안 맞췄으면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, 일 대 일. 어, 그만! 일로 오세요.
누가 이겼어요?
이 대 일로 김혜성 승!
이
엠티에이 최고야!
M D A
엠티에이 힘내라!
M T A.
잘했어요. 마주보고 차렷 경례. 바로 안아주고. 옳지, 잘했어요. 둘 다. 들어가세요.
아이,
자, 두 사람 또 준비하세요.
나 왜 핸드폰 보고 있는데?
헬멧 벗고, 어, 도와줄게요.
정호야.
들어가고 이쪽으로 들어가. 이거 내 핸드폰 보고 있어. 와, 재밌겠다. 와.
야, 내가
수.
내 진짜 내 혼자
자, 그 다음 박건도 정재환 일로 오세요.
손수.
아, 왠지 나
수.
발 놓고.
관장님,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뭐야?
발로 맞추는 건데 왜 저거 손에 있는 건 왜예요?
발로 맞추기.
손.
손을 너희 혹시나 다칠까봐 보호하려고.
그러면은 또 요렇게 붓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안 들어가. 아우, 근데 이거 가려.
너희들 손가락이 부딪히면 다치거든.
가려.
너희들 주먹 쥐는 게 안 익숙해서 손가락을 폈다가 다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그런 거야.
라이브야 이게. 지나가면 가린다니까 이 화면을.
그러면은
자, 그 다음 두 사람 일로 오세요.
얼굴을 때리면 되겠네.
진짜 안 잡힌다.
손으로 배를 때려가지고 날린다.
관장님 보고, 자, 서로 마주보고, 차렷, 경례,
그 사이에 발로 때리면
거울려.
바로 겨룰 준비.
관장님, 관장님 손은 써도 돼요? 안 써야 되나?
손을 막을 때 쓰면 됩니다.
아, 막.
자, 이거 사부님 여기 장갑 거꾸로 꼈네요. 다시 채워주세요. 자, 장갑을 거꾸로 껴서 다시 끼도록 하겠습니다.
수.
아, 안 보여.
다 이상하지.
재한아, 재한아, 엄마가 화이팅이래요. 음.
하이파이브.
됐어. 출발.
자, 일로 오세요. 자, 다시 마주보고 차렷, 경례, 바로 겨룰 준비, 시작.
재환.
그런데 양정우가 다리 찢기 잘하니까. 왜 꼬치를 때려 둘 다?
준영아, 준영아 일로 와봐.
아니 뭔 정말. 뒤로 뒤로 빠지면 안 좋아 정우야.
일로 와, 빨리 빨리.
뒤로 빠지면 너 지는 거야.
자, 이쪽에서 네가 카메라맨 해줘.
맞아. 빠지면 안 좋아.
응, 자꾸 잘 찍어줘. 저쪽에서 찍어도 돼. 저쪽에서. 저쪽에서. 관장님 이쪽에 심판 볼 거니까 이쪽에.
얼굴을 맞추는 게 힘들면은 서로 라인을 밀어.
준영아 여기 보이게 보이게 보이게. 어.
나도 마셔.
앞으로 그냥 대시를 해버려.
와.
위협을 줘 그러면.
계속 막는 거야, 봐봐.
머리를 맞춰야 돼요.
공격을 해야지.
머리를.
막지 말고.
정우야, 네가 위협을 주면서 밀어.
우리 배우도 돌려차기도 차고.
돌려차기도 차고.
여기 앉아 있으세요.
그렇지. 일 점.
재환 먼저 앉아 있으세요.
계속 해야 돼. 두 번 맞춰야 돼. 두 번.
앉아.
두 번 맞춰야 돼. 두 번.
앉아서 이렇게 구경해.
그만. 마주보고 차렷. 경례. 바로 안아주고 안아주고. 잘했어요. 들어가세요.
이쪽으로 오세요.
다음 두 사람 나오세요.
서은이 잘했어. 서은이한테 와.
스물세 살.
자, 마주보고 차렷 경례. 바로 겨룰 준비. 잠시만. 자, 두 사람. 어, 은성이 왔네. 재민이하고 은성이 나오세요. 저기 가서 준비하세요. 출발.
잠시
자, 겨룰 준비. 겨루기 시작.
시작. 나도 시작.
기다리세요. 저쪽 가세요.
떨어지면 안 됩니다. 그만. 계속.
저쪽 가서 기다리세요.
머리를 맞춰야 됩니다. 머리를.
위협을 주면서 밀어버리는
안 될 것 같다.
준영아 가까이 와도 돼. 가까이 와도 돼.
위협을 주면서 밀어가지고 떨어뜨리는 그 사이에 공격을 한다든지.
정확하게 정확하게. 머리 머리 머리.
안 보여.
무릎을 많이 올려야 돼요.
떨어뜨린 다음에 머리를 밟으면은
막으면서 차야지.
왜? 아, 그래서 일부.
계속 할 거예요. 머리 못 맞추면은.
머리 맞추.
일로 빠져나가도 돼. 빠져나가도 돼.
지민. 턱부터.
머리 높이, 머리 높이. 낮게 차면 계속 할 거예요.
난 이 사람 머리는 톡.
아이고 힘들어.
턱, 턱부터.
이 사람 코카콜라보다.
계속 계속 계속. 하! 하!
어,
자, 아!
무릎 높이 접어서. 재민아.
거잖아 이거는 그냥. 하나도 약간 그 그 배달 사다리
머리, 머리, 머리 맞춰야지, 머리.
머리?
무릎을 접어야지, 무릎을. 무릎을 얼굴까지 접어야지. 몸통 말고. 그만.
형 너무 많이 해.
계속 몸통 말고 머리 맞춰야 돼요, 머리. 머리 맞춰야 돼요, 머리. 아우! 계속.
어.
손 딱 들고.
자.
다친다. 뒤로 떨어져. 앉아, 앉아, 앉아. 그만. 계속.
준서.
계속 한다고 했습니다. 못 맞추면은. 이, 이쯤 하면은 끝나겠지.
무릎 집어넣어.
없습니다. 계속합니다. 계속합니다.
무릎 집어넣었어.
머리 맞추라 했어요, 관장님 분명히.
다리 높이.
무릎 높이 올리고. 무릎을 더 높이 올리고. 오. 달려. 괜찮아. 계속.
아니.
아이고, 아깝다. 그만. 자, 다시 주먹 꽉 쥐어야 돼요. 아니, 아니, 지금 펴고 넣어야지.
아니, 안 돼가지고.
앉아.
머리 맞춰야 끝난다니까.
앉아. 재민이 앉아.
그냥 안 끝나요. 맞춰야 돼요. 시작. 몸통 맞추면 안 끝나요. 머리 맞춰야 돼요.
다리 찢게 그만두면 안 되는 것 같은데요.
아니야, 무릎 올리는 게 안 익숙해서 그래. 컨도야, 엉덩이 차면 안 끝나. 그만. 계속.
일부러 머리가 때리는.
나와야지, 나와야지.
일부러 안 때리려고.
잘하는 사람 준비시켜주세요.
서원이 승우 일로 오세요.
어이구, 아깝다. 잘했는데. 그만. 계속.
기다려봐. 승우, 승우 먼저 일로 와봐.
아, 나도 공부해야겠다.
머리 맞출 때가 계속 앉아있어요. 무릎 높이 올리세요. 높이.
좀 비켜줄래? 좀 비켜. 나 이거 찍어야 되거든.
아, 아깝다. 잘 찼는데. 조금만 더 높이 차지. 건도도 높이 높이. 건도야. 계속. 그만. 계속. 계속. 도망가지 마세요. 건도야, 여기 아무리 차도 의미 없어. 어디 차라고? 그래. 헤드헌터예요, 헤드헌터. 그렇지. 일 대 영입니다, 현재. 가드 잘하고 일 대 영입니다.
손.
그만. 일어서. 괜찮습니까? 음, 계속.
아, 넣었어.
좀 멋지 않았나요?
나오세요, 뒤로.
잠시. 하이.
아, 이거 아깝다.
아파, 기다려.
우리 격파하듯이. 어, 그만.
이거 아파.
차렷, 일로 오세요.
됐어.
경례, 팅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안아주고, 서로 잘했다고 격려해주고 들어가세요. 자, 다음 두 사람 나오세요.
어?
자, 마주보고 가까이 오세요. 가까이, 가까이. 차렷, 경례. 바로 겨룰 준비.
벗어.
자, 머리를 두 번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
기다려봐.
못 맞추면 계속합니다. 계속 시작.
사람 빡세.
방금 머리 맞았죠? 아, 손으로 맞았어요?
아직 어디가 아파.
손으로 맞았어요? 오케이, 계속.
어, 괜찮아. 이거 낄 거야.
일 대 영 방금 맞췄어요. 스텝 뛰고, 스텝 뛰고.
땀 너무 흘려다.
뭐 손으로 잘 막아야 돼요.
일로 와, 일로 와, 뒤로 와, 재환이하고.
서 있으면 안 돼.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피하고, 차고.
아, 힘들다.
그만.
재환이 일로 와.
마주보고 차렷, 경례. 바로 일로 오세요. 던짐이 셋. 안아주고, 안아주고. 그렇지. 서로 안아주고 잘해서 들어가세요. 자, 두 사람 일로 오세요.
역시 내가 승리야.
일로 오세요. 마주보고. 사모님 요거 바꿔주세요. 이게 너무 커요. 노란띠 잘 못 올려요, 이거는.
아니, 없었어요.
어.
자, 손 놓고. 놓고. 꽉 넣어. 힘. 이쪽도 꽉.
원장님 너무 심심해요.
넌 다리가 얼른 낮춰, 알겠지? 마주보고 차렷 경례. 바로.
고장시킴.
됐지? 자, 잘 보이죠? 머리를 먼저 두 번 맞춰야 돼요, 알겠죠? 차렷 경례 다시 한 번 더. 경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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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바로. 겨룰 준비. 딱 손 들고.
아이.
가드 방어 잘하세요. 시작. 그렇지. 그렇지. 아이고, 잘 막네. 왼발도 차고, 왼발도. 그렇지. 그렇지, 잘 막네. 창과 방패.
강화 아무나 이겨.
그만. 현재 일 대 영이에요. 준비. 계속.
아무나 이겨. 아무나 이겨. 아무나 이겨.
아니라 몸이 싸워.
원장님 놀라지 마.
아, 아니, 괜찮아. 일어서면 돼요.
약점을 파악했다. 아니네.
어? 일 대 일입니다. 마지막 한번 시작. 아니, 좀 더 정확하게.
에이, 사십이야,
빵 맞았죠? 그만. 일로 오세요.
나 못 봤는데.
자, 이 대 일로 이쪽에서는 원래 잘 안 보여. 이쪽 발이다 보니까. 그래서 사부님한테 관장이 물어본 거야.
저도 주변 가까이서.
자, 차렷 경례. 바로 이 대 일로 아깝게 승!
관장님, 저 심심한데 뭐해요?
안아주세요. 서하나 잘했어. 너도 방어 엄청 잘했어. 노란 띠인데 엄청 잘했어. 잘했어.
관장님, 저 심심한데 뭐해요?
잘했어.
자, 그만. 열중쉬어 차렷.
너도 응원.
고마워요. 자, 일어셋. 제가 봤을 때도 노란 띠들이 더 잘하네요. <laughs> 와, 열중쉬어 차렷.
수고했어, 수고했어.
자, 오늘 열심히 했습니까? 자, 오늘 겨루기 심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 일어나고 앉아있는 사람 아직도 있네. 열중쉬어 차렷. 열중쉬어 차렷. 자, 다음 심사 때는 좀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 얘들아 차렷. 부모님께 대한 경례 엠티 바로. 자, 여기까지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음.